요즘 기말고사 기간이라 많이 바쁜데 잠시 머리 좀 식힐 겸 딴짓을 한번 해봤습니다. 예전부터 유튜브에 올라오는 영상들 중에 지우개 파는 영상들이 꽤 올라오더라고요. 그거 보면서 저도 해보고 싶다는 생각에 재료들은 어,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주문을 했었고요. 주문한 지 한 달쯤 지나서 최근에야 재료들이 도착을 했고 마침 이 기회에 지우개 파기를 한번 도전해봤습니다. 저는 이누야샤를 되게 좋아했었는데요. 그게 이번에 다시 이 편으로 방영을 하고 있죠. 야샤히메라고. 근데 저는 아무래도 오니, 오리지널인 이누야샤가 더 재밌었고 더 감명 깊게 봐가지고 네, 비, 지우개 파기 첫 도전으로 이누야샤를 파주었습니다. 이 장면은 이누야샤가 세기수의 그 화살을 의해서 봉인되었을 때 잠들어 있는 그 모습이고요. 상반신 부분만 따로 이렇게 전사지에 옮겨서 지우개 파기에 이용해주고 있습니다. 감상해보시죠.
이제 이누야샤를 다 파줬고 어, 잉크를 묻혀서 찍어보려고 해요. 이렇게 살짝살짝 지나가는 다른 이누야샤들은 친구가 제 도안을 따라서 미리 파놓은 것들이고요. 저는 시간 관계상 상반신 부분만 파줬습니다. 잘 나왔죠?